오늘 훈훈하게 다 마무리됐는데 이제 저번에 과장님도 기억하시죠?
바베큐 파티요.
한채아씨와 저희 제작진과의 이 집을 두고 내기를 할 것인가 했었는데 봤을 때 좀 약간 부족한 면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드는데
네. 응, 응. 뭐가 부족하다는 거예요? <laughs> 너 이보다 더 완벽한 집이 있나 싶은데요, 저는?
근데 솔직히 저희도 그건 좀 인정하는 바고요. 네, 너무 고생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지금 이제 바베큐 준비하러 저희 이제 막내 PD를 보냈거든요.
<laughs> 아, 진짜요? 언제 준비해요? 그렇게 해가지고.
좀만 기다려주시면.
사실 제가 준비했어요.
오, 진짜요?
네.
박수 한번.
박수 안 치나요? <laughs> 그럼 갈까요?
네.
<laughs> 빨리 먹어야 돼. 배고파. 제가 바베큐 플러스 피자를 또 준비했어요. 들어갑니다. 피자는 에피타이저로 드시고 통삼겹은 진행 중이에요.
와우.
너도 먹어야 맛있어.
진짜 맛있어요. 약간 볶음에 넣어서 먹으면.
<gasps> 다 익은 것 같아요. 꺼낼게요. 와, 맛있겠다. 짜자잔. <gasps> 어떡할 거야.
살았어.
<laughs> 살았어. 제가 썰어드릴게요. 아이고, 아이고.
다 익었네.
와, 다 익었어. 야, 이거 상추로 다 드셔.
자, 드셔봅시다. 예. 아, 상추가 얼굴만 해, 얼굴만 해. 잘 먹을게요.
아, 저도 이런 거 처음 봐요. 아, 내가 심었는데. <laughs> 아니, 이렇게 잘 자랄 일이야?
아유, 너무 맛있어요. 고기가 부드러운 게,
이게 아까 피자도 너무 쉽게 빨리 됐잖아요.
네, 빨리 됐어요.
장작으로 불을 때우는 거라서 기름이 밑으로 다 빠지는 거예요. 이렇게 두꺼운 고기도 되게 빠른 시간 안에 가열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부드럽게 된다고 하더라고요. 진짜.
아, 근데 이건 뭐예요?
이거는 바이오 에탄올이라는 난방 기기예요. 난로 같은. 사실 산속이니까 또 추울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밀폐된 공간에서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인체에 무해한 거래요.
맛있게 드셨어요?
아,
아, 너무 맛있게 잘
오, 너무 잘
너무 맛있어요.
먹었어요.
먹었어요.
네.
<laughs> 아, 사실 진짜 긴장, 아, 그래요?
너무 맛있었어요. 전문 요리사 같아요.
아, 이거 하나만 <laughs> 여기에 들어갔다 나왔는데 <laughs> 뭔가 전문적이 돼버렸어.
네. 네.
사실 걱정도 되게 많이 하고, 이제 인테리어가 처음이라서 많이 도와주셔서 정말 저의 첫 번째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끝난 것 같아요.
한채아의 첫 번째 프로젝트 성공을 축하합니다.